가자! 연아야, 기분 좋니?
네.
잘 봐. 꺼지면 죽일 거야. 아까 1시간짜리 날라가 존나 짜증나.
그럼
자, 기체 등의, 오늘 수업은 진짜 과학 배경지식 수업이야. 기체 등의 절연체를 사이에 낀 두 전극에 높은 전압을 가해. 자, 높은 전압을 가하겠다라는 건 뭐, 에너지가 투입된다라는 게 되지. 됐습니까? 자, 에너지가 투입이 돼. 에너지가 투입이 되고 힘이 투입이 돼. 그러면 전류가 흐르는 현상을 우리는 방전현상이라 한다. 그래서 방전현상에 대한 정의를 내려줬어요. 방전현상에 대한 정의. 형광등은 그 방전현상에 의해 발생한 빛. 자, 여기서 중요한 거 요거. 방전현상에 의해 발생한 빛을 이용하는 방전등에 속한다. 그럼 방전현상에 의해서 뭐가 발생한다는 거야?
빛이요.
빛이 발생한다는 거잖아. 자, 이번에도 또 그럼 결국 현상에 발생한 빛이니까 원자와 관련된 거 아닌가? 창현아, 또 원자라고.
또 언제요?
내가 지금 이것까지 원자 수업 몇 번째야?
세 번째.
세 번째야. 맨 처음 뭐였죠?
그 도는 거.
보어 원자 모형 슈뢰딩거. 그리고 두 번째가 자기장 할 때 원자 설명했지.
스핀, 스핀.
그리고 오늘까지 원자 수업만 내가 몇 번 하나, 태윤아?
세 번이요.
세 번이나 원자 수업을 하고 있다고. 그러니까 존나 기운이 저하되잖아.
죄송해요.
3번이야.
어? 원자 수업을 세 번이나 해서 내가 기분이 저하기 때문에 창현아, 이제부터 나를 불러라.
좋아요.
세자 좋아.
불러드려요. 한번 불러드려.
빨리 세자 좋아라고 불러! 원자만 세 번 한 남자 세자. 자, 어쨌든 요거 할 건데 요거에 대해서 설명하기 위해서, 자, 요거 보세요. 형광등은 방전현상에 의해 발생한 빛을 이용하는 방전등에 속한다. 필기 잘해. 우리가 기본적으로 그 세 번의 원자 현상하면서 요 빛의 발생 원리를 알아야 돼, 일단. 자, 빛의 발생 원리는 우리가 원자에서 생각해야 돼. 당연히 지문 관련해서 내가 설명을 하겠지. 빛의 발생 원리는 일단 기본적으로 모든 빛의 발생 원리는 뭐하고 관련이 있다?
에너지.
원자와 관련이 있다. 모든 물질은 원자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가 원자는 핵과 뭐로 이루어져 있어?
전자요.
전자로 이루어져 있죠. 즉 이 전자는 이 핵을 따라서 궤도를 돌고 있어. 여기까지 이해했지?
예, 예.
요게 우리가 무슨 상태? 안정상태, 기저상태.
네. 들뜬 상태.
지금은 아니지, 병신아.
아, 이제 쓰려고 한 거 아니었어요?
그렇지, 이제 쓸 거야. 안정상태에서 기저상태야. 근데 여기에 방전현상이 일어나. 방전현상이라는 건 전압을 가했다는 거잖아. 그럼 이 원자가, 이 전자가 밖으로 어떻게 돼버려?
빠져나가요?
빠져나가죠. 다른 궤도로 요렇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원자의 그 보어 모형할 때 다른 에너지 준위로 올라간다고 했지. 그럼 이거는 지금 에너지가 어떤 상태가 되는 거야?
들뜬 상태요.
들뜬 상태가 돼요.
근데 원자는 다시 한번 어느 상태로 되돌아가려고 해?
안정 상태요.
그렇지. 아, 김민영 과학 박사네. 야, 북예고 장재혁 무시했지? 다 알고 있구만. 우리 김민영 다 알아. 자, 그럼 이게 요 상태로 되돌아가지.
실명 이렇게 가나요?
알바야? 어차피 그 새끼 안 봐, 이거. 자, 되돌아가지. 이때 뭐가 발생한다? 이때 뭐가 발생해?
에너지요.
그렇지. 에너지를 방출해야 돼. 그때 이게 빛이라는 에너지로 나타난다는 거야. 빛이라는 에너지로 나타난다는 거야. 자, 그 뒤에 방전등에 속한다. 형광등은 양 끝에 요거 설명하고 노트로 넘어갈게요. 오늘 수업은 잘 들었으면 좋겠어. 한 방에. 자, 형광등은 양 끝에 필라멘트가 있대. 유리관으로 이루어져 있고 유리관 안에는 수은 증기와 불활성 기체 등이 들어가 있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필라멘트를 알아야 되는데, 필라멘트 담배 아니야. 창현아, 네가 그거 하는 거 아니야.
네? 저는 맨날
우리 창현이는 필라멘트를 펴요. 자, 필라멘트가 있는데 이 필라멘트가 뭐야?
금속.
금속이란 말이야. 그쵸? 그럼 기본적인 전구의 원리를 우리가 알고 갈 건데, 자, 여기다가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우리가 기본적인 이제 백열전구. 백열전구가 뭔지는 알지? 어떻게 생긴 거야? 이거야?
아니요.
그러면?
이렇게 생긴 거.
그렇지. 민영이가 정확히 설명을 했어요. 요렇게 생긴 거.
창현.
왜 이게 나와요? <laughs>
그러네요. 창현이 대가리 같기도 하고요.
예?
비스무리하게 그린 것 같아요. 자, 그럼 백열전구 니들이 기억해야 될 거 이거. 요렇게 뭐가 걸려있어 여기에?
그 코일?
필라멘트야 저기 멍청아.
알겠습니다.
자, 그럼 말 그대로 여기서 전류가 들어가면 요 필라멘트로 가서 이 필라멘트가 뭐 돼?
가열.
가열이 돼요. 뜨겁게 가열이 돼요.
그래서 빛이 나요?
그렇지. 가열을 하면 또 빛이 발생해요. 자, 그럼 여기서 기본적인 원리, 금속 가열에 가열을 하면 뭐가 발생한다?
빛.
빛이 발생한다. 근데 우리 이거 투명한 색깔이지. 됐어? 그럼 여기서 발생한 빛이 이 투명 유리막을 통해서 우리에게 환하게 이렇게 비친다. 창현이 대가리처럼.
예?
이해했습니까? 너 진짜 머리 백열전구 같아. 존나 밑에서 가열하고 싶어. 자, 어찌됐든 여기까지 금속 가열이 올라오는 거 알았죠?
콧구멍 벌렁거리는 거 봐.
근데 형광등 다른 원리니까 잘 알아둬야 돼. 자, 보자. 설명하고 할게. 어쨌든 얘도 뭐가 들어가 있다 안에?
필라멘트.
필라멘트. 이게 뭐 될 것이다?
가열.
가열될 것이다. 유리관에 있고 수은 증기도 있고 불활성 기체들이 들어있다. 필라멘트에 전압을 걸면 전자가 방출이 돼. 왜 방출이 될까?
들뜬 상태. 에너지.
그렇지! 들뜬 상태. 에너지를 얻긴 전자들이 막 나와 이제. 이 전자들이 누구랑 부딪혀?
수은증.
수은 증기와 충돌할 거야. 그러면 이 충돌로 수은 증기에서 빛 에너지가 자외선의 형태로 방출이 되는데, 자외선이 이제 유리관에 도포된 형광 물질과 만나면 형광 물질에서 이제 다시 또 뭐가 나와?
가시광선.
가시광선이 방출돼. 이 말을 이해를 잘해야 돼. 자, 그러면 다시 니네 알아서 그려라.
지금 내가 뭐 그리고 있냐?
저거요. 형광등, 형광등.
필라멘트 그리겠냐, 미친놈아. 형광등을 그리고 있겠지. 이건 LED야, 참고로. 형광등 아니야.
예, 예.
자, 형광등을 그릴 건데, 자, 우리 백열전구와 형광등의 차이점. 얘 색깔이 다르지. 백열등은 투명하지. 얘는 어때?
저기 하얘요.
좀 하얗죠. 불투명해요. 애초에 얘는 속에 안 보여. 불투명해. 왜 불투명할까?
빛을.
형광물질?
와우, 졸라 똑똑해. 와우. 이 안에 이렇게 형광물질이 발라져 있는 거야. 그러니까 불투명하지. 여기까지 이해됐냐? 자, 그럼 다시 들어와서 이걸 아까. 자, 여기에 지금 뭐가 걸려있어?
필라멘트요.
그렇지. 필라멘트가 이렇게 양쪽으로 걸려있어요.
예.
그럼 이렇게 전류가 플러스에서 흘러가면 여기 필라멘트를 뭐 하는 게 돼?
가열이요.
가열하겠지? 그럼 여기서 뭐가 튀어나온다고 아까?
전자요. 전자.
전자들이 이렇게 튀어나온다라고 했어.
예.
하지만 이 유리관 안에는 일단 뭐가 들어가 있지?
수은증기요.
수은 증기들이 들어가 있어. 수은 증기들이. 얘가 전자, 얘가 수은 증기. 됐나 여기까지?
예.
자, 그러면 요 수은 전기랑 이 전자가 서로 뭐해?
충돌이요.
충돌을 해요.
네.
충돌을 하면서 여기서 시험 포인트야. 뭐가 나온다라고 했지?
가야시.
안 돼. 그래서 여기서 낚이는 거야. 여기서 부딪혀서 자외선이 나와.
자외선.
자, 자외선은 눈에 보여 안 보여?
안 보여요.
안 보여. 그럼 저 자외선이 지금 빛으로 나타나는 게 아니야. 자외선은 눈에 보인다 안 보인다?
안 보인다.
안 보여요. 근데 이 자외선이 다시 누구랑 만나?
형광물질.
얘가 나와서 이렇게 형광물질과 부딪혀.
그래서 가시광선?
그러면서 이 형광물질에서 이제 뭐가 나오는 거야?
가시광선.
가시광선이 나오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를 했냐? 요 그림으로서 이 과정을 이해했다라면 형광등이 나오는 원리는 알 거야.
예.
그리고 또한 여기 보면 도포된 형광물질의 종류에 따라 방출되는 가시광선의 색이 달라진다. 그렇기 때문에 형광등 살 때 무슨 색, 무슨 색 있어?
빨간색.
그렇지, 빨간색도 있지. 빨간색 발라놓으면 빨간색 나오는 거야. 그리고 말 그대로 우리가 아는 이 색깔, 백색, 그리고 주황색, 노란색 요렇게 달라진다.
파란색.
여기까지 이해했습니까?
네.
자, 그 다음에 조금씩 이제 진도가 좀 올라가야 되겠죠? 난이도가. 애들이 막힌 건 이게 LED부터 막히긴 한데 여기를 확실히 이해를 해야 LED가 이해가 돼. 자, 그 다음 형광등에서 발생한 빛이 깜빡이지 않고 밝기가 일정하게 유지되기 위해서 필요한 거야. 밝기가 일정하게 유지되기 위해서. 그러면 말 그대로 어떤 장치를 안 한다면 형광등에서 발생한 빛은 계속해서 뭐 한다는 거야?
깜빡.
깜빡깜빡 거린다는 거거든. 전류의 세기 변화가 적어야 한다는 거야. 세기 변화가 적어야 돼. 세기 변화가 크면 어떻게 될까?
계속 깜빡깜빡.
계속 깜빡깜빡 거리겠지. 빛의 세기가 달라질 거야. 계속해서. 근데 이게 문제는 얘거든. 교류전류. 가정에 공급되는 교류전류는 전류의 세기가 계속해서 어떻게 된다?
변한다.
변하는 게 문제야. 교류전류는 전류의 세기가 변해. 그리고 얘의 문제는 이 플러스와 마이너스가 바뀌어요. 계속 바뀌어요.
자, 이 때문에 형광등에는 전류의 세기를 일정하게 유지해주는 장치인 뭐가 있다?
안정기.
그렇지. 그럼 안정기가 있는 이유는 밝기를 일정하게 뭐하기 위해서?
유지하기 위해서.
유지하기 위해서. 왜? 제가 전류의 세기를 뭐 해주기 때문에?
유지해주기.
유지해주기 때문에. 형광등의 개발 초기에는 안정기에 코일이 들어있었는데 코일을 흐르는 전류의 세기가 커지고 작아질 때 코일 내에서 전류의 세기 변화를 방해하는 방향으로 여기 잘 들어 뭐가 발생해?
저항.
저항이 발생하여 전류의 세기가 큰 변화 없이 유지되도록 만든다. 그럼 안정기가 해주는 건 저항값을 만들어주는 거야. 됐어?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기초상식 보면 형광등은 음성 저항의 형태로 만들어져요. 음성 저항은 뭐냐? 전류가 세지면 세질수록 저항값이 떨어져. 그러면 전류는 무제한적으로 커져. 계속해서 세져. 그럼 만약에 저 안정기가 없다고 치자. 형광등 어떻게 될까?
터져요?
터져요. 왜? 필라멘트 계속 가열하면 필라멘트 어떻게 돼?
터지니까.
끊어져요.
네.
그럼 형광등이 터지겠지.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를 넣는 거야?
안정기요.
안정기를 넣어. 그럼 여기서 정리하면 안정기가 하는 역할은 뭐야? 무슨 값을 관리하는 거야?
저항.
저항값. 그럼 얘는 저항값을 어떻게 만들어줄까?
저 높여요.
크게 만들어주는 게 안정기라는 거야. 얘가 저항값을 높이기 때문에 전류는 일정하게 갈 수 있다는 거야. 자, 그 뒤에 코일은 떨리는 현상이 발생하는 단점, 문제점이 있어. 이후 코일을 대체할 수 있는 전자회로를 활용하는 전자식 안정기가 개발되어 지금까지 활용되고 있다. 안정기를 활용함으로써 세기 변화가 적은 전류를 형광등에 안정적으로 공급할 수 있고, 형광등은 수은의 위험성, 전력 교육도의 문제로 사용이 점점 줄어들고 있지만 가격이 저렴해서 여전히 많이 활용되고 있다. 그 뒤에 개발된 게 뭐다?
LED.
LED야. 그 뒤에 개발되는 게 LED. 여기서 니들은 이 개념만 안다라면 끝나. 근데 여긴 이제 바꿔치기로 하면 시험 문제 내기는 여기도 참 좋을 것 같아. LED는 전기 에너지를 빛 에너지로 변환시켜주는 광 반도체 소자이다. 그래서 엄밀히 따지면 이 LED의 원리도 이 LED 칩을 다 이해를 해야 되는데 오늘은 요 양공과 전자만 이해를 시킬게 내가. 오케이. 일반적으로 LED 전등은 형광등 비해 적은 전력으로도 빛낼 수 있고 수명이 더 길어 오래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점차 형광등을 대체하고는 있지만 형광등 가격이 어때?
비싸요.
비싸요. LED 칩이 비싸거든요, 이게. LED는 와, 여기서 정말 잘 들어야 돼. 이 플러스 마이너스 왔다리 갔다리 하는 거. N형 반도체가 있고 P형 반도체가 있는데 요걸 두 개를 결합시킬 거야. 여기 N형과 P형 결합시킨 거 보여요?
네.
보이죠? PN 접합 다이오드인데 N형 반도체에는 N형에는 뭐가 많다?
전자.
전자가 많고, 그럼 여긴 전자가 많다는 건 요거 음전하가 많겠지. 여기에 많을 거야. 여기에 P형 반도체에는 전자가 이동한 뒤에 남은 구멍인 뭐가 많다?
플러스.
양공이 많다라는 거야. 그럼 플러스가 되겠지. 여기까지 했을 때 왜 양공이 뭐고 전자가 뭐고 왜 양공이 많은지를 아십니까?
양공이 뭐지, 임창현?
그 플러스는 아니에요?
뭐라고?
플러스 아니에요? 남은 거?
그니까 뭔 자리냐고. 양공이 왜 생기지?
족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 원소에?
뭐라고?
13족 원소 하나가.
족족거리지 말고 이 족봐라.
네?
전자가 이동해서?
어디서 족족거려. 그렇지. 전자가 이동해서가 아니지. 공유결합했을 때 불순물 원자가 들어가서 생기는 게 양공이잖아.
모르겠네.
처음 듣는데.
엥?
너 배웠어?
통합과학. 예, 나오.
아, 진짜?
그렇지.
홍삼에 나와.
전자는, 자 그럼 요거 한번 설명하고 올게. 전자는 음전하 띄는 건 알지?
예.
양공은 플러스 전하를 띈다. 여기까지는 알겠지?
네.
자, 전류는 마이너스 파이. 요거 다시 한번 잠깐 보도록 할게. 너네가 이 P형하고 N형을 확실히 이해를 해야, 아, 얘가 왜 일로 가고 이 양공이 왜 일로 가는지를 이해를 해야 돼. 이동을 하는 원리를. 자, 그러면 내가 이것 때문에 얼마나 다시 옛 기억을 되돌리면서 옛 강의, 내 옛 강의 예전에 수업했던 거 다 보면서 이거를 공부를 다시 했는데. 자, 일단 N형 반도체부터 설명을 할 거야. 어디 아무데나 알아서 나중에 옮겨놓든지. 자, N형 반도체라는 건 이 안에 원자를 집어넣을 거야. 원자를 집어넣을 건데 일단 실리콘 원자를 넣는다고 치면, 자, 실리콘 원자의 최외각 전자가 몇 개야?
15개 아니에요?
미친놈 아니냐?
최우수도 어떻게 15개?
어떻게 15개가 아니?
어떻게 15개가 나와, 이 도라이 새끼야.
최대가 아니지.
최외각의 전자가 15개, 한 개라고?
아, 한 개. 한 개 아니에요?
수소냐?
아, 잠깐만.
수소야?
잠깐만.
몇 개야, 김태윤?
4개.
오!
오.
찍었지?
네.
어우, 잘 찍었어. 4개야.
그 말만 안 했어도 멋있어 보였어.
실리콘 원자 4개야. 이 개념 알아야 돼.
<laughs>
자, 그럼 N형 반도체에 실리콘 원자가 무제한 들어가 있는 거야. 많이 들어가 있어. 많이 들어가 있으면 서로 결합을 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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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4개 들어가 있지.
루이스 전자전.
됐냐?
네.
그럼 여기 옆에 또 실리콘 원자가 공유 결합할 거야. 공유 결합을 하면 어떻게 돼? 여기가 2개가 돼. 한 개도 안 해. 그럼 여기 하나, 여기 옆에도 또 있다고 하면 요렇게 되겠지. 그럼 최종적으로 이 한 개도 안에 몇 개가 들어갈까? 8개가 들어가.
네.
됐냐?
네.
요게 8개가 들어간 게 이게 공유결합 형태고, 이 형태는 지금 안정상태야.
네.
여기까지 기억나?
네.
오케이. 자, 그럼 N형 반도체는 저 실리콘에 이제 불순물을 집어넣을 거야. 이렇게 이루어진 거에 이제 불순물 원자를 투입을 해요. 그러니까 얘랑 다른 원자. 왜 얘 N형 반도체는 뭐라고? 전자가 남아도는 애야. 오케이? 전자가 남아돌아야 돼. 얘가 갑자기 막 뛰쳐나가면 된다, 안 된다?
안 됐나?
안 되는 거야. 여기에 불순물 원자 비소를 넣을 거야.
얘 몇 개짜리냐? 얘 5개짜리를 집어넣을 거야. 5개짜리를. 여기까지 이해했냐? 그럼 5개짜리를 집어넣으면 어떤 결과가 되느냐? 요렇게 결합할 때 실리콘과 비소 결합하고 실리콘과 비소 결합하고 이 상태가 만들어져. 그럼 여기에 지금 비소 원자가 들어가면 얘는 하나, 둘, 셋, 네 개잖아. 그럼 여기까지는 두 개, 두 개가 맞거든. 근데 얘는 몇 개가 남아, 지금?
한 개요.
한 개.
한 개가 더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얘는 다른 거랑 결합을 못 하겠지. 남는 애가.
아, 그래서 전,
얘가 자유전자가 돼버려.
음,
막 떠돌아다니는 전자가 돼버려. 됐냐?
네.
4개끼리 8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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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개 짝짓기 하는데 8, 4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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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개가 아니라 4개, 5개, 4개, 5개 이런 식으로 결합을 하겠지. 그럼 남는 전자가 계속해서 뭐?
해결.
생겨나. 이게 N형 반도체야. 됐냐?
네.
자, 그러면 여기 봐. N형 반도체 이 자유전자들은 여기에 전류를 흐르면 전류는 어디서 어디로 흘러?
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의 전류의 흐름이 있어.
네.
근데 전자의 흐름은 이거에 반대야.
반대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자유전자들이 어디를 향해 가?
저 플러스
플러스를 향해서 자유전자들은 이동하기 시작할 거야, 얘네가. 됐냐?
네.
그러면 이제 플러스 여기가 N형 반도체라고 했지? 그 그림 좀 봐. N형 반도체에 있는 자유전자가 지금 어디 반도체로 향하고 있는 거야?
P형으로.
P형 반도체 자리로 이렇게 쭉쭉쭉쭉 가고 있는 거야.
네.
여기까지 이해되냐?
네.
자, 근데 이제 여기다가 이제 P형 반도체까지 설명하면 끝나겠지? P형 반도체도 똑같이 불순물을 넣어서 만드는 거야. 됐어? 그럼 실리콘 원자 요결합으로 있는 데에다가 그러면 어떤 걸 넣어줘야 될 것 같아?
좀 작은 거?
좀 적은 애들을 넣어줘야 돼.
네.
얜 4개짜리인데 여기에 이제 3개짜리
호호. 붕소.
붕소 원자를 넣을 거야.
삼붕알.
그렇지. 3분할 3개짜리가 되겠지.
오, 어떻게 하세요?
뭐라고? 내가 이 수업 10년째 하잖아. 내가 과학, 예술, 기술, 야, 피아노까지 쳐.
<laughs>
자, 그럼 여기 3개짜리가 들어가면 어떤 결과가 만들어질 것 같아?
전자가 부족해요.
그렇지. 말 그대로 얘는 1, 2, 3란 말이야.
네.
요 한 자리가 지금 뭔 자리가 돼버려?
남는, 네?
빈자리가 되지.
네네.
이 빈자리를 우린 뭐라 한다?
양공.
양공이라 하지. 그렇지. 그럼 곳곳에 양공들이 이렇게 있겠죠?
네.
이해했냐?
이게,
자, 근데 니들이 기억해야 될 거 이거야. 요 P형 반도체 자리를 일로 와볼게. 일로 오지? 자, 그러면 여기에 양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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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공이 있다고 쳐.
네.
자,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자유전자가 와서 어디로 들어갈까?
P형.
요 양공 자리로 들어가겠지?
네.
됐지? 근데 또 이 새끼가 들어왔다가 또 이 자리가 뭐가 돼?
또 P.
양공이니까 이렇게 계속해서 타고 넘어가겠지, 얘가?
요렇게 타고 넘어가겠지?
이렇게 돼.
됐냐?
네.
그럼 거꾸로 얘기하면 빈자리는 얘가 없어졌으니까 여기 빈자리 되지.
네.
그리고 여기 또 빈자리 되지, 빈자리 되지, 빈자리가 이런 식으로 생겨나겠지. 지금 빈자리가 여기서부터 쭉.
네.
그러면 양공이 그래서 일로 간다는 거야. 빈자리들이 계속해서.
아, 채워지니까 이렇게.
그렇지, 채워지니까.
음.
빈자리를 채우면서 얘가 앞으로 이동을 하기 때문에 뒤에 양공들이 생겨나겠지. 그럼 양공이 결론적으로 여기서 일로 가는 게 그려지는 거야. 그래서 여기 설명으로 보면 왜 P형이 일로 가고 N형이 일로 가는지 이해됐습니까?
예.
오케이. 다시 본문 들어가서 요거 이해했으면 끝난 거야. 왜 이동하는지. 이게 저기에서 핵심이고, 자, 그럼 봐. 전류는 여기서 핵심 뭐? 플러스에서 어디로 흐른다?
마이너스.
마이너스로 흐르고, 전자는 마이너스에서 플러스에 흐른다. 여기 밑줄 주고, 아, 이게 가장 중요한 개념. 전류와 전자의 방향은 서로 뭐다?
반대, 반대.
반대다. 이걸 기억해야 돼. 계속 기억해야 돼. 전류와 전자의 방향 반대. 그림과 같이 플러스극과 마이너스를 각각 P형과 N형 반도체에 연결하면 P형 반도체의 양공은 플러스극의 영향을 받고 N형 반도체의 전자는 마이너스극의 영향을 받아 각각 접합면으로 아까 설명한 대로 이런 식으로 이동. 이런 식으로 이동하고 그 결과 접합면에서 전자 양공이 만나 결합하면 전류가 계속해서 흐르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 이거, 전자와 양공이 서로 결합하면 에너지가 무슨 상태?
낮은 상태.
낮은 상태가 된다는 건 무슨 상태가 된다는 거?
안정.
안정이 된다는 거. 그럼 안정이 될 때 뭐가 방출된다는 거?
에너지 방출.
그렇지. 이때 결합 전후에 에너지 채우는 빛에너지가 방출된다. 이게 LED 작동 원리라는 거. 됐지?
예.
그럼 만날 때마다 여기서 빛이 짱짱짱짱 나는 게 되겠지?
네.
그럼 곳곳에서 빛이 나고 있을 거야. 너네 LED 등을 뜯어보면 알겠지만 여기 LED 칩들이 이런 식으로 밝혀 있어요. 형광처럼 빛물체가 아니라 여기서 빛이 나는 거야. 계속해서. 이 칩에서.
여기서요?
그렇지. 요것도 뜯어보면 지금 전체 한 줄 이 덩어리가 이렇게 해서 얘가 빛을 내는 게 아니라 요 칩 하나하나가 지금 빛을 내고 있는 거야. 계속해서.
뜯어보자.
자, 여기까지 이해를 했고.
뜯어보자.
자, 이제 마무리. 여기가 마무리인데. 한편 LED 전등은 한 방향으로 흐르는 전류를 사용하여 빛을 낸다. 요게 또 포인트예요. 한 방향으로 전류가 흘러. 하지만 전등에 공급되는 교류 전류는 여기 봐. 플러스와 마이너스기 교대하며 흐르는 전류다. 그럼 이게 어떻게?
바뀌어요.
바뀌어요. 바뀌어요. 그렇다고 이 반도체 자리를 바꿀 수는 없겠지.
없죠.
근데 요 경우는 되겠지만 여기 봐. 바뀌었지? 얘 마이너스지. 마이너스 전자지.
네.
얘는 또 플러스 양공이지.
네.
그럼 당연히 이 마이너스는 어디를 향해 간다 했어? 플러스를 향해 간다 했지? 그럼 요 위치로 이동을 하지 얘는.
네.
그럼 얘는 요 위치로 이동하지? 둘이 만나 안 만나?
안 만나요.
안 만나요. 그럴 경우에 이렇게 흐르면 그림 1과 그림 1의 형태가 주기적으로 반복된다. 하지만 PN 접합 다이오드의 특성으로 인해 플러스가 마이너스가 각각 P형, N형 반도체에 연결될 때만 전류가 흘러. 왜? 아까 얘기했지? 전자가 양공자리로 들어가야 전류가 흐르기 때문에.
그림 2처럼 플러스와 마이너스 각각 N형, P형 반도체에 연결되면 N형 반도체의 전자가 플러스로 끌려가고 A, P형 반도체의 양극 마이너스에 결합하기 때문이다. 그럼 이때 전류 흘러 안 흘러?
안 흘러요.
흐르지 않겠지?
네.
그러면 이러한 원리를 통해 방향이 바뀌는 조류 전류가 공급되더라도 LED 전자의 한 방향으로만 전류가 흐른다. 즉 다른 방향으로 흐른다, 못 흐른다? 못 흐른다. 그러면 요 경우에 여기서의 필수 문제, 요 상황에 전류가 흐르지 않지?
네.
빛이 발생해야 안 해?
안 해요.
빛 발생이 안 해야 돼. 안 흐르는데 빛이 어떻게 발생을 해?
네.
근데 우리는 지금 이거를 24시간 켜놔도 계속 받지?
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빨리 꺼.